베드플링 운바운바 음. 네. 시작. 1 2앤 and t a n 에놓으면서앤 n e t w and 그 다음에 f and a n 여기 A 자 하실 거예요. 빠이 시작. Okay 비즈오스터리 피덤 투 시작. 원, 앤, 투, 앤. 그 다음에 트리블. 오른발이 힐이고 왼발은 터요. 쓰리, 앤, 포에 오른발 체중. 리 왼발. 파이, 앤, 지, 세븐, 에이. 다시 놓고 다시. 원, 앤, 투, 앤. 쓰리, 앤, 포. 오른발 체중. 그쵸, 리브. 파이, 지. Then the